대구 지하철 참사 방화범인 김대한은 천구백사십칠 년 경상북도 예천군생으로 초등학교를 중퇴한 뒤 리어카 고물상으로 생활하다가 대구시에 터를 잡고 경제활동을 하던 아주 평범한 시민이었습니다. 주로 화물차 운전과 같은 운송업을 해왔고 범행을 저지르기 전까진 택시기사로 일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돌연 뇌졸중으로 쓰러져 지적장애 이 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이는 중증 정신장애에 해당하는 판정으로서 시각, 청각, 언어에 문제가 생기고 지능의 감퇴와 정신적인 이상도 동반하는 증상이 특징인데, 대부분 뇌졸중 환자들이 그러하듯 김대한도 실어증과 우측 반신마비, 뇌경색 등 각종 후유증 질환을 앓으며 일상생활이 망가졌고 결국 심각한 우울증세 또한 얻게 됩니다. 자신의 지병이 나아질 차도를 보이지 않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기력에 빠진 그는 한때 정신과 치료를 받기도 했지만 자포자기하는 운동을 자주 보여왔고, 이윽고 처지를 비관하면서 생겨난 분노로 인해 병원 의료진과 관계자들에게 원인을 탓하며 폭력을 휘두르기 시작하였습니다. 개인적인 불만이 망상으로 굳어지며 사회와 불특정 다수인 외부를 향해 표출하는 반사회적 인격장애의 초기 증세를 보였던 것이죠. 병원에서는 의료사고를 주장하는 환자라는 특성을 감안해 신고나 고소와 같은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범죄를 저지르기 전 주변의 여러 형태로 범죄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신호를 보냈던 것이고 사회가 이를 무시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대한의 가족은 휘발유 큰 통 두 개를 사가지고 집에 들어온 그를 발견합니다. 왜 이런 것을 샀느냐고 물어보니 내 병을 제대로 치료하지 못한 의사를 죽이겠다고 말해 그러지 마시라고 설득하느라 애를 먹었다고 했죠. 남들은 자기와는 달리 부당한 혜택을 받아 즐겁게 잘 산다는 생각과 함께 보복 심리를 갖게 되는 단계까지 온 것입니다. 그가 어떤 일을 저지를지 전혀 감을 잡지 못한 채 가족들은 생업을 위해 일터로 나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 모두 출근 전 김대한을 깨워 회사 다녀오겠다라고 말한 것이 그를 마지막으로 보았던 게 되었죠. 이천삼 년 이월 십팔 일 가족들이 집을 비운 사이 김대한은 라이터 두 개와 창고에 있던 자동차 세척용 샴푸통을 챙겨 집을 나섭니다. 그리고 인근 주유소에서 휘발유를 샴푸통에 가득 담았죠. 불특정 다수가 가장 많이 밀집돼 있는 지하철역으로 향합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천칠십구 번 열차 일 호 칸에 탑승하고 열차가 다음 정거장인 중앙로역에 도착할 즈음 김대한은 라이터를 꺼내 불을 켰다 껐다를 반복합니다. 당시 맞은편에 앉아있던 한 승객이 왜 그러시냐고 제지를 하려 했고, 이에 주위 승객들도 위험을 감지하여 몸싸움을 벌여가며 그를 막았지만 순간적으로 그는 라이터를 다시 켠 뒤 샴푸통에 있는 휘발유에 불을 붙였습니다. 본인의 몸에도 불이 붙기 시작하자 당황한 김대한은 불이 붙은 샴푸통을 열차 안에 집어던지고 뛰쳐나왔죠. 불길은 이내 순식간에 퍼지며 확산되었습니다. 해당 칸은 패닉 상태가 되어 혼란이 일어났고 열차의 기관사는 화재를 감지하여 소화기를 들고 나와 불을 끄려 했지만 이미 감당할 수 없는 지경이 되어버렸죠. 다행히 당시 열차는 역에 정차 중이었고 많은 승객들이 열려있는 출입문을 통해 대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혼란 속 대피자들 가운데는 김대한도 있었죠. 지하철 참사는 천팔십 번 열차가 승강장에 들어온 후 발생했습니다.
부실했던 운영부의 초동 대처와 안전시설, 만연했던 안전불감증, 그리고 잘못된 열차 설계로 인해 삽시간에 퍼진 불은 총 삼백사십구 명의 인명피해를 발생시키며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지하 참사로 남았죠. 사고 발생 후 팔다리에 이도 화상을 입은 김대한은 인근 병원을 찾아 피해자인 척 화상을 치료받았습니다. 하지만 같은 칸에 타있던 다른 환자가 그를 발견하여 신고하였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현장에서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는 내내 횡설수설하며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선 입을 굳게 다문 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피해자 대다수가 방화 행위에 따른 직접적 결과가 아닌 대구 지하철 측의 잘못된 대응으로 숨진 정황을 인정해 무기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이후 경남 진주교도소에 수감된 김대한은 계속되는 우울증과 뇌졸중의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입원 초기에는 자해나 치료 방해 등을 우려해 손발을 침대에 묶기도 하고 경찰관 두 명이 침대 옆에서 감시하기도 하였죠. 유독가스에 호흡기를 많이 다쳐 인공호흡기에 의존하고 있었지만 치료를 위한 의료진의 주문엔 응하지 않는 등 살려는 의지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뒤 지병을 계속 앓아오던 김대한은 호흡곤란과 의식 혼미 증세를 보였고 진주의료원으로 급히 후송됐으나 응급실에 도착한 그는 이미 맥박과 호흡이 멎은 상태였습니다. 다중참사를 벌인 대부분의 범인들은 대개 대인관계에 서투르며 과격한 성향을 나타내는 성격 이상자로 자신이 겪는 고통과 실패의 원인을 남 탓, 사회 탓으로 돌리며 세상을 혐오한다고 합니다. 김대한 역시 자신이 겪은 좌절과 질환의 탓을 사회에 돌리며 반사회적 보복 심리를 키워왔죠. 게다가 김대한이 앓았던 심각한 우울 증세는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하지 않으면 망상, 충동 조절장애, 편집증 등 정신병적 증상으로 악화되어 공격 행동으로 이어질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대구 지하철 참사는 부실한 대처가 피해를 키운 것이 사실이지만 사고 원인을 발생시킨 유발자에 국한해놓고 생각해보면 반사회적 성격장애와 우울증을 앓는 사람이 주변의 냉대와 함께 방치 상태에 처해 있을 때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지를 너무나 큰 대가를 치르고 알게 된 셈입니다. 물론 김대한의 범죄가 성격장애로 인하여 마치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을 치료되지 않는 공포의 대상으로만 상정하거나 사회로부터 퇴출되어야 하는 존재로만 여긴다면 그들은 수동적인 사회의 인식 안에서 또 다른 제이의 김대한이 될 것입니다. 심리적, 정신적으로 상처받은 이들에 대한 치료와 보호관리, 그리고 사회 전반의 각성과 실천이 이뤄질 때 이러한 비극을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며 이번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세상의 모든 소리 소문을 심도 있게 파악하여 여러분 앞에 전달드리겠습니다.